여보세요?
어, 은길아, 통화돼?
응? 응.
저번에 우리 소스로그 찍고 그 마지막에 와서 라면 먹었잖아. 기억나? 그러고 라주까지 해 먹었던 거?
기억나지?
근데 그렇게 먹고 뭔가 존나 아쉬운 거야.
그건 배부르지 뭐가 아쉬워, 이 양반아.
아니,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에 그냥 존나 꼴려가지고 갑자기 라멘을 먹고 싶어서 일본으로 간 거야.
응. 어딜 갔어?
1박 2일로 가니까 그냥 짐도 없이 크로스백 하나만 챙긴겨.
어.
빤스 하나만 들고 왔다. 빤스 하나만. 어?
아유,
거의 아침 8시니까 이제 한 요즘에 인천공항 좀 빡세다고 했잖아. 3시간 전? 그쯤에 도착하려고 한 3시쯤 일어난 거야.
어, 피곤했겠네.
3시 반? 뭐 뒤질 것 같더라고. 근데 그러고 어찌 됐든 차를 끌고 이제 인천까지 갔지. 인천까지 한 밤이라서 그런지 2시간 좀 안 걸리더라고.
어허.
이제 딱 인천공항에 주차하고 올라가려고 하니까 한 6시 좀 안 되더라고.
어어.
와, 사람 개 많대.
장난 아니지, 요즘.
아니, 너 엊그저께 일본 갔을 때 사람 존나 많지 않았어?
지금 다들 일본 가.
근데 이거 줄 맞춰서 가면은 진짜로 늦을 것 같은 거야, 입국에. 그래가지고 내가 게이트 안 열린 데 있지. 눈치 살살 보다가 그냥 그 앞으로 가 있었어. 그리고 한 6시쯤 넘어서 들어가니까 아, 이제 배고프기도 하고 일단은 요즘에 카드 같은 거 잘 돼 있어가지고 공짜 라운지 많잖아.
밥 먹어야지.
뭐 라운지 가가지고 좀 시간 뻐겼는데 이제 그때 내가 진짜 아무것도 안 해가지고 로밍하고 숙소를 내가 그때부터 예약하기 시작한 거야.
어허.
그러고 그냥 하고 좀 기다리니까 이제 탑승 시간 되대? 그러고 이제 탑승하고 딱 비행기 타고 올라가는데 와, 후쿠오카는 뭐 그냥 한 비행기 시간으로만 따지면 한 50분도 안 걸리는 것 같아. 응.
진짜 금방 간다.
핸드폰으로 다운받아 놓은 거 하나 두 개 보니까 바로 또 착륙 준비하라고 하더라고.
지구촌 세상이네.
그래가지고 딱 도착했는데 이제 후쿠오카 도착에 딱 도착을 한 거야. 공항에 도착해가지고 이제 내가 원래 가려고 했던 라멘집을 갔지. 어?
음흠.
근데 너 일본 라멘 하면 이치란 라멘 알지?
너무 유명하지.
근데 그거 본사가 후쿠오카에 있어.
너무 놀랬어.
근데 내가 이때 홍대병이 발동한 거야.
너무 유명한 데라 가기 싫었구나.
너무 유명하더라. 내가 가기가 싫은 거야. 좋았던 점은 공항이 도심 공항이라 도시 안으로 들어가는데 한 20분밖에 안 걸려. 지하철 타고 좀 가니까 한 번 갈아탔나? 가니까 바로 그 라멘집 이제 동네 나오더라고. 확실히 일본 그 분위기도 딱 느낌 나고 거리도 딱 느낌 나니까 약간 설레대. 그러고 이제 딱 돌아다니다가 이제 그 라멘집을 발견한 거야. 여기 라멘집 이름이 뭐냐면은 뭐였더라?
응. 얼른 말해봐.
<laughs>
야, 이렇게 받으면 되는 거 맞아?
어. 아, 그 별로면은 다른 데도 한번 해보지 뭐.
<laughs> 암튼.
아니, 걷다 보니까 이제 그 라멘집에 도착한 거야. 근데 내가 간 라멘집 이름이 라멘 나오토야.
에?
어. 예, 일단 라멘 생각하면 어떤 맛들이 생각나?
당연히 뭐 돈코츠 라면처럼 고소한 육수 베이스에 짭짤한 맛이 생각나지?
그런데 거기서 사건이 발생한 거야.
<gasps>
여기는 닭하고 오리 베이스인 거야.
닭이랑 오리는 상상도 안 되는 걸?
그러니까 토리자 들어간 게 다 닭이거든. 그래서 야키토리가 닭꼬치야.
그치, 토리 좋아.
그래가지고 아 뭐가 맛있을까 하다가 내 앞에 사람이 시켰던 거를 그대로 시켜. 왜냐면은 딱 봐도 이 사람이 나보다 바이브가 훨씬 좋거든. 느조시거든. 딱 나오는 거 보니까 근데 차슈가 두 개가 올라가더라고.
인심 좋다.
어. 근데 내 생각에 하나는 분명한 거는 닭가슴살이었고 하나는 이게 돼지였던 것 같아.
음.
오리는 아니었던 것 같아. 그래가지고 이제 딱 나와가지고 사진 한번 딱 찍은 다음에 내가 플러스로 차슈덮밥을 같이 찍었어.
음?
그러니까 두 개가 딱 같이 나오더라고. 그러고서 국물 하나를 먹었는데 내가 일본 음식 많이 먹어봤잖아. 존나 짠 거야.
세상에?
존나 짠데 이게 역설적이게 존나 맛있어. 이게 어떤 맛이냐면은 삼계탕 한 10그릇을 압축시켜 놓은 맛?
에?
그래가지고
어.
짠데 삼계탕 맛이 진짜 개진하게 나는 거야. 그래서 면으로 바로 내가 갈아탄 거야. 이제 약간 한 손에 숟가락 들고 한 손에는 젓가락으로 이제 면을 그 숟가락에 올려서 국물을 살짝 적셔서 같이 흡입을 하잖아, 호로록. 근데 이 집에 아 그렇게 플레이하면은 입안 절단 나겠다 해가지고 면 단독 플레이로 간 거야.
음.
나루토처럼.
아하.
그러니까 맛이 확 올라오더라고. 입맛은 딱 짜가지고 입에서 침샘이 팍 폭발하는데 거기서 이제 면을 씹다 보면은 면이 밀가루니까 계속 씹으면 씹을수록 첫 맛은 강렬해서 오히려 침샘이 확 끌어올리는데 뒤에는 그 닭 육수의 고소한 맛이 진짜 끊임없이 계속 잽을 날리는 거야. 어.
어우, 절로 침이 고여.
그러고선 이제 다른 차슈를 이제 손대기 시작했지. 닭가슴살 차슈도 맛있었고 이 아마 돼지고기였던 것 같아. 이거 차슈도 너무 좋더라고. 근데 이 두 개가 일부러 간이 좀 많이 안 돼 있는 것 같더라고.
음.
워낙 여기가 국물이 간이 좀 세다 보니까. 근데 여기 와서 내가 먹어보고 하나 아쉬웠던 거는 아 타마고 있잖아.
음.
달걀. 반숙한 거 반으로 쪼개주는 거. 그거를 추가할 걸. 국물이랑 반숙된 거 하나를 같이 먹으니까 노른자 자체가 딱 그런 거 중화시켜주고 더 부드러움하고 감칠맛이 확 살잖아.
음.
와 국물하고 그거 먹는데 진짜 비싼 삼계탕 푸딩 먹는 것 같더라. 이렇게 호로록 호로록 먹다 보니까 이제 안에 내용물들을 이제 다 먹게 되더라고. 근데 내가 말했잖아.
아,
이게 삼계탕 같다고 했잖아. 차슈덮밥을 일부러 먹지 않았어. 손대지 않았어.
전략이네.
그러고 남은 국물에 이 차슈덮밥을 떠가지고 국물을 살짝 적셔가지고 먹기 시작했거든.
천재.
와, 그 서울에 홍대 쪽에 삼계탕 잘하는 집 알지?
아, 유명하지.
어, 거기서 먹는 것보다 일본에서 먹는 이 라멘에 밥 적셔 먹는 게 그 웬만한 그런 곳의 닭죽보다도 훨씬 맛있는 거야.
이런 일뽕.
다시 할게.
<laughs> 아니, 재밌는데? 차슈 덮밥을 해 먹으니까 약간 라멘에 그거 밥을 먹는데 건더기가 있는 느낌으로 해가지고 먹으니까 훨씬 맛있더라고.
음, 재밌다.
어. 그렇게 해서 먹으니까 한국의 매운 라면만 딱 먹다가 이걸 진한 라면 먹고 오니까 1박 2일이긴 했어도 아, 재밌더라고. 어.
새로운 경험이었겠다.
아니, 그러고 뭐 이제 나와가지고
재미 안 봤어?
어,
뒤는 시시하네.
어. 나왔는데 와, 이거 차슈덮밥에다가 나는 라멘보다도 여기는 마지막에 꼭 밥을 시켜가지고 말아 먹는 거 진짜 완전 개 강추.
나도 반드시 따라해봐야겠어.
어, 진짜 한번 후쿠오카 가면 해봐.
어, 진짜 고맙다. 덕분에 나도 입에 침이 가득 고였어.
어, 너 지금 뭐해?
나?
응.
너랑 자연스러운 더빙.
아, 알았어.
<laughs> 나? 그래, 다음에 같이 여행 가자.
알겠어.
어.
어.